보기 이 번이랑 보기 삼 번 해보자. 자, 보기 이 번을 봤을 때 이 두 다항식의 특징은 모두 차수가 사, 이, 사, 이 짝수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지. 이러한 이 차 다항식을 복 이 차 다항식 이렇게 불러, 불러주기로 약속했었지. 그러니까 이것 같은 경우도 우리가 처음 보는 건 아니고, 우리가 중삼 때도 이러한 식의 어떤 다항식을 인수분해하는 문제 많이 풀어봤잖아. 그래서 원래대로라면 x제곱을 하나의 문자로 치환해서 그 다음에 즉 차수를 낮춰준 다음에 인수분해해주고 다시 x제곱을 넣어두는 식으로 저 전체 식을 인수분해해야 하는데, 우리는 이거 많이 했기 때문에 치환하지 말고 그냥 풀어보자. 치환하지 않고 그냥 풀어봅시다. 자, 그러면은 지금 상수 부분이 사고 x제곱의 계수가 마이너스 오잖아. 그럼 얘를 인수분해해주면 x제곱 빼기 사 곱하기 x제곱 마이너스 일, 이러한 두 이 차 다항식의 곱으로 인수분해가 가능하지. 또 각각의 다항식들이 인수분해 가능하네. 사는 이의 제곱이니까 해주면은 x 플러스 일 더하기 x 마이너스 일, 이러한 두 일 차 다항식의 곱으로 인수분해 가능하고, 얘도 마찬가지로 일의 일은 일의 제곱이기 때문에 얘도 마찬가지로 x 플러스 일 더하기 x 마이너스 일의 곱으로 인수분해 가능하더라. 자, 이 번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그냥 x제곱을 무슨 하나의 문자로 치환하지 말고 그냥 풀어보자. 자, 그러면은 상수 부분이 십육이기 때문에 x제곱의 계수가 어, x제곱의 계수가 팔이나 마이너스 팔이면 좋을 텐데, 그렇지? 그래서 억지로 만들어 보는 거야. 자, 근데 문제는 x제곱의 계수를 팔로 만들 수도 있고 마이너스 팔로도 만들 수 있지. 어느 쪽으로 바꿔야 되는 거지? x제곱의 계수를 팔이냐 마이너스 팔이냐 어느 수로 바꿔야 하느냐, 그게 문제인데, 한번 해볼까? 둘 다 해볼까? 한번 어떻게 나오나? 그러면 x제곱 플러스 팔 엑스제곱 플러스 십육이 되고, 전체 값을 유지하기 위해서 마이너스 사에 x제곱을 더해야겠지? 마찬가지로 x제곱의 계수를 마이너스 팔로 바꿔주면 x제곱 마이너스 팔에 아, x제곱이란다. 네 제곱이지? 네 제곱 팔 엑스제곱 플러스 십육이고, 어, 전체값을 유지하기 위해서 마이너스 십이의 x제곱, 얘도 마찬가지로 더해줘야겠지. 자, 그러면은 둘 다 이 세 개, 아이고 내 자비가, 아이고.
자, <laughs> 앞에 세 개의 항들은 모두 인수분해가 가능하고 이제 문제는 뒤에 있는 식들인데 얘는 이엑스 전체 제곱으로 표현할 수 있지. 근데 십이는 어떤 수의 제곱이 아니잖아. 그래서 이왕 할 거 첫 번째 식으로 식을 바꿔주는 게 좀 더 계산하기 편하겠지. 그래서 두 번째 말고 첫 번째를 중심으로 첫 번째 식으로 식을 변형시켜보자. 그러면은 단위는 삭제식. 아! <laughs> 갔네 갔어. 에이. 두 번째 식이 아니라 첫 번째 식을 중심으로 식을 정리해보자. 그 다음에 이 앞에 있는 세 개의 항을 인수분해 시켜주면, 인수분해해주면은 얘는 x제곱 플러스 사의 전체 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이엑스의 전체 제곱으로 인수분해 가능하네. 그럼 제곱 빼기 제곱이니까 최종 결과물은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사 더하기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사, 이러한 두 이 차 다항식의 곱으로 인수분해 가능하네. 혹시 각각의 인수분해 되나 봤는데 안 되고 안 되고 둘 다 인수분해 안 되네. 그치? 그래서 최종 결과물은 이러한 두 이 차 다항식의 곱으로 인수분해 된다는 거 알 수 있겠다. 그치? 자, 그 다음에 보기 삼 번인데 보기 삼 번식을 봤을 때 얘네들의 특징은 모두 일단 문자가 되게 많아. 일 번, 이 번 모두 X, Y, Z, X, Y, Z 문자가 세 개가 등장했고 차수가 뒤죽박죽이지. 이거는 뭐 세제곱, 제곱, 일 제곱, 일 제곱, 이 제곱, 이 제곱, 일 제곱 이런 식으로 차수가 뒤죽박죽이고 심지어 항의 개수도 너무 많아. 그래서 이렇게 항의 개수가 많고 문자가 여러 개 있는 어떤 복잡한 다항식은 하나의 문자를 중심으로 내림차순으로 정리할 거야. 근데 그 하나의 문자는 되도록, 되도록이면은 최고차항의 차수가 낮은 문자. 그러니까 일 번식을 봤을 때 x의 최고차항은 삼 차항이고 y의 최고차항은 이 차항이네. x의 최고차항은 일 차항이잖아. 그러니까 되도록이면은 이 식 전체를 z를 중심으로 내림차순으로 정리해보는 거지. 그러면은 일단 x가 들어있는 항은 얘네 둘이네. z로 묶을 거기 때문에 어, x제곱 마이너스 y제곱 그리고 x제곱 마이너스 y제곱에 z로 정리해주고, 그리고 나머지 항 얘네들은 모두 z가 하나도 들어있지 않지. 즉 z의 입장에서는 마치 상수항처럼 취급을 해야겠네. 이왕 써줄 거 공통인수로 묶어보자. 그럼 둘 다 x를 하나씩은 가지고 있지. 그러니까 플러스 x로 묶어주면 얘는 x제곱 마이너스 y제곱으로 식을 정리할 수 있겠네. 이렇게 식을 정리해주고 이 식 전체를 바라봤을 때 공통인수 가지고 있지. 묶어주면 x제곱 마이너스 y제곱 그리고 z 플러스 x가 남게 되겠네. 자, 그 다음에 얘 자체도 인수분해 가능하지. 인수분해 보면은 얘는 x 플러스 y 곱하기 x 마이너스 y 곱하기 x 플러스 z 이런 식으로 식을 정리할 수 있겠지. 이 분 내보자. x의 최고차항은 이 차, 이 차, y의 최고차항도 이 차, z의 최고차항도 이 차네. 그러니까 이 경우에는 x, y, z의 최고차항들의 차수가 모두 같기 때문에 어느 문자를 중심으로 정리해도 상관이 없지. 무방하지. 자, 그러면은 만만한 게 x니까 x를 중심으로 내림차순으로 정리해보자. 그러면 x의 최고차항은 x제곱이니까 얘랑 또 누구지? 어, 얘네들. x제곱으로 묶어주면 얘는 y 빼기 z네. y 마이너스 z의 x의 제곱. 그 다음에 x가 들어있는 항은 마이너스 xy 그리고 xz제곱. 마찬가지로 x로 묶어주면 얘는 플러스에 z제곱 마이너스 y제곱 그리고 x. 마지막으로 얘네들 y제곱 z 마이너스 y제곱은 어, 둘 다 x가 없기 때문에 x 입장에서는 상수처럼 취급을 받을 것이고 공통인수 yz를 가지고 있잖아. 하는 김에 묶어주자. 얘네들을 플러스 y, z로 묶어주고 어, 얘는 y 마이너스 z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지. 자, 그 다음에 보아하니 x의 앞에 있는 얘네들은 제곱 빼기 제곱이니까 또 인수분해 가능하지. 인수분해 해보자.
얘를 인수분해주면 얘는 z 플러스 y에 그리고 z 빼기 y 이렇게 인수분해 가능하지. 자, 그러면은 세 개의 항은 모두 y 빼기 z, y 빼기 z, z 빼기 y 공통해서 가지고 있지. 얘는 얘랑 부호만 반대잖아. 그래서 전체 식을 y 마이너스 z로 묶어주면 y 마이너스 z로 묶어주면 얘는 x제곱 그리고 z 빼기 y가 밖으로 나가면서 마이너스 하나를 남겨두고 가겠지. 그래서 마이너스에 z 플러스 y의 x는 그리고 플러스 y의 z. 자, 이렇게 식을 정리해주고 이 중괄호 안에 있는 식을 봤더니 곱해서 와이제트고 더해서 마이너스 z 마이너스 y래. 그러면은 이 중괄호 안에 있는 식도 마찬가지로 인수분해 가능하지. 그래서 최종 결론은 아, 써, 아, 써볼까 한번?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y 마이너스 z로 어, 분, 분해할 수 있고 더해서 얘가 되니까 최종 결론은 y 빼기 z 더하기 x 빼기 y 더하기 x 빼기 z 이러한 세 개의 다항식으로 인수분해가 되더라.